하지만 오늘 제가 이렇게 정답을 맞추는 와중에서도 강한 자신감으로 버틸 수 있는 것은 바로 스펀지 연구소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
자, 이번 순서는 스펀지 연구소입니다. 오늘은요, 특별히 우리가 그 너무나도 잘 아는 노래를 저희가 한번 밀도 있게 한번 분석해봤어요.
Say Goodbye를?
Say Goodbye?
어려울 텐데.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에는 위인은 몇 명 나온다? 자, 일단 100명이겠죠.
100명 아니에요?
그렇죠? 일단 여러분들의 생각 몇 명일 것 같습니까?
100명이 아니니까
100명이 아닌데 100명이 아니니까 얘기가
아니죠. 그냥 한 명으로, 그러니까 단어 하나로 명시되는데 여러 명이 있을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삼천궁녀?
삼천궁녀.
그러면은 그렇죠.
아니 어쩜 생각하는 게 이휘재 씨하고 나하고 똑같을까?
궁녀 안 돼, no no no.
장군의 아들 김두한 씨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 장군도 치는 건가요?
아, 적절한 질문인데요. 그 뒤에 나오는 위인, 예를 들어서 위인을 수식하는 그런 수식어구는 제외를 해야겠죠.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통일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 온조왕 아래서 나온 혁거세
잘 계산해보세요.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사부 백견선생 딱방아 삼천궁녀 의자왕 환삼벌의 계백 맞서 싸운 환창 역사는 흐른다.
예?
네. 자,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아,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 근데 가사를 다시 한번 조목조목 따져보니까 뭐 애국도 있지만 가사 내용에는 또 뭐 매국도 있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잘 한번 이렇게 나름대로 해보셔야 될 거예요.
매국은 빼야 되는 겁니까?
그렇겠죠, 아무래도. 네.
아니 그렇다면 그래요.
이수일과 심순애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애매하잖아요, 지금요.
이수일과 심순애는
자, 그렇게 해서 본인들 나름대로 계산한 결과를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애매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삼천궁녀는 그냥 뺐어요.
네.
너무 많아.
아니죠. 삼천궁녀를.
삼천궁녀 의자왕. 그거는 의자왕을 강조하기 위해 삼천궁녀를 앞에
네.
그죠, 의자왕이 대단한 거죠, 그거.
쓴 거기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삼천궁녀 빼고
빼고 103명.
103명.
그 홍길동이 실존 인물이라고 계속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원래는 3,091명인데 삼천궁녀를 빼면 91.
네.
91명.
110명, 아니 109명인 것 같아요.
109명.
다 치면 몇 명이에요? 그러니까 다 치면?
<laughs> 글쎄.
그리고 뭐
다 달라요, 지금.
아, 불법 과외 현장이죠?
수가.
모임이 6명, 8명, 9명.
박사님과 우리 제자.
모임이 뭐예요?
나 이거.
최고 100만 원까지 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계산하고 있는 동안에 신지 씨.
네.
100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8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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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4명 비 84명 비몽사몽에. 왜냐면 바빠요. 연말이라 뭐 시상식 나가야 되면 또 안무 또 해야 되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중에선 제일 많이 재했어요. 지금 위인의 기준에서. 그렇죠?
자.
우리 토니 씨.
마지막.
막 떨려요.
기대가 됩니다.
여기서 거란족도 쳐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 앞에 바다의 왕자 장보고 있는데 바다의 왕자는 명수 형이잖아요.
김상혁 씨, 제발 부탁인데 4천만 갔다 오세요. 더 넘나들지 마요. 우리가 불안해요. 거란족 치면 몇십만 명이에요. 우리 자라나는 2, 3세들한테 우리의 위인이야. 이게 우리의 위인이에요?
아, 그건 농담이었고요.
농담이죠?
네, 101요.
101명.
자, 얼추 지금 다 나온 것 같은데요.
네.
정답이 있습니까?
정답은 화면을 보셔야만 합니다.
없죠.
네.
예?
화면을 보시죠.
몰라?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저분이 최용준 씨예요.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은 정말 100명일까요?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이란 노래에 이의를 제기한 네티즌, 시민들에게 물었습니다.
100명 아니에요? 100명? 100명, 100명 넘지 않을까요? 100명. 101명 아니에요? <laughs>
100명보다 많을 것 같아요.
그러나 100명이 아니라는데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공부하는 대학생들에게 이 노래의 위인은 과연 몇 명인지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준비 시작!
여러분들이 하셨던 테스트와 똑같은 테스트입니다.
똑같은 거군요.
네.
아, 뮤직비디오인데요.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하라.
너무 길었어.
황소그림 충석 역사는 흐른다.
스펀지 조사 결과 이 노래에 언급된 사람의 수는 10만 양병설과 3천 궁녀를 모두 포함해서 10만 3,132명. 하지만 실제 등장인물의 수는 3,132명.
거란 조금 뺐습니다.
그리고 역사 속에 존재했던 인물의 수는 96명밖에 안 됩니다. 과연 역사학자들의 결과는 어떨까요? 그중에 9명이라고 쓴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기에 국가를 창업한 사람만 위인이라고 생각해가지고 9명으로 적었습니다.
테스트 결과 최저 9명, 최고 95명. 그래서
평균 69명으로 나왔습니다.
학계 전문가에도 물어봤습니다.
자, 이번엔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는 95명으로 판단이 됩니다.
총 47명입니다.
아, 분분하구나.
29분을 위인으로 선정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다른 의견. 과연 그 판단 기준은 무엇일까요?
제 판단에는 역사적 이데올로기, 이를테면 영웅사관이냐 민중사관이냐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민족성이라는 컨셉, 그리고 창조성, 이런 세 가지를 기준으로 그 위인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구분해야 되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박태상 교수가 위인이 아니라고 제외한 사람은, 따라서 이 노래의 위인은 총 95명.
위인은 위대한 일을 한 사람, 도량이 넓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사전적 의미에 따라 국어학적으로 접근해보니 다음의 사람들이 제외됐습니다. 따라서 위인의 수는 총 47명.
우리 민족의 형성, 그리고 민족의 가치관 형성, 그리고 보편적인 어떤 원리에 대한 탐구, 그리고 실천적인 지성의 모습을 보여주신 분을 선정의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민족문화에 영향을 미친 인물로만 선정을 해보니 이만큼 제외됐습니다. 따라서 위인은 29명밖에 안 됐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관하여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국사편찬위원회에 가보았습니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
49에다 66명 더하니까 54.
54명.
자, 국사편찬위원회에서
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위인이라는 거는 자기 자신보다는 나라 내지는 국가를 위해서 일을 했던 사람들을 평하는 게 좋다고 보겠죠.
국사편찬위원회의 한 연구원의 최종 의견에 의하면 나라와 국가를 위한 위인은 총 59명. 100명이라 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도대체 왜 100명이라 주장한 걸까요? 노래를 부른 최영준 씨를 만나보았습니다.
직접 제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노래할 때 그 작사를 하신 박문영 선생님께서 그냥 100명이니 불러라. 그래서 서로 믿는 명랑사회 그냥 믿고 부르자. 그래서 한 5절 되는 긴 가사를 열심히 외워서 불렀어요.
문제의 주인공 작사가를 찾으러 갔습니다.
여기 혹시 박문영 씨라고
아, 연행의 중에 가면
안 사는데요?
박문영 씨 댁이라고 듣고 왔는데 박문영 씨 댁 아닌가요?
예, 모르겠어요. 뭐 미국인지 어디 간다고 들었는데 모르겠어요.
그 전에 사셨던 분인가요?
아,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못 만났습니다. 하지만 추적 끝에 그의 소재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100명이라고 숫자를 세셨던 분들한테는 참 죄송합니다. 이 노래 가사를 만들다가 보니까 그 100명이 사실 그 4분 안에 다 들어가기가 참 힘들었어요. 그런 점 좀 사과를 드리고요.
네.
사실 100명이라는 뜻은 수백 명의 위인들이다. 이런 이미지와 느낌을 가지고 제가 만든 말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참조하셔서 우리 역사를 빛낸 위인들이 굉장히 많다 하는 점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10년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의심 없이 100명이라 믿게 했던 이 노래, 법적인 문제는 없을까요?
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법적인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곡을 만든 사람에게 일반 대중으로 하여금 사실관계를 그릇 오인하게 해서 부당한 이익을 얻고자 하는 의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은 알고 보니 100명이 아니었습니다.
뭐 정답이라고 얘기는 그렇지만 100명이 아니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 이제 숫자를 달리 말씀을 하신 거니까 뭐 맞췄다고
정답이네요. 개인 의견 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예.
근데 무슨 큰 죄도 아닌데 달라스까지 도망을 가 계시네요.
아, 뭐 그냥 미국에 가서 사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정말 새롭게 알았어요.
이 노래가 91년도 당시 한국 그 노랫말상을 받았죠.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이 노래를 부른 가수 최영준 씨는 그 후에 한국을 빛낸 100명의 스포츠맨 노래를 또 만드셨어요.
또 만들었고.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거기에 스포츠맨도 100명이 아니라 98명이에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100명 다 채우기가 이 가사말이 좀 힘든가 보네요.
힘들죠.
네. 수식어도 붙고 하니까.
네, 그렇다고 뭐 한국을 빛낸 98명의 스포츠맨 이러면 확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어감이 많이 떨어지죠.
네. 뭐든지 100은 채워야 일단.
100명에서 2명 뺀 뭐 이런 건 안 되니까요. 그렇죠.
위인을 그 정의를 내리는 선정 기준에 따라 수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내용상에서 실존 인물은 96명으로 이제 드러났는데요. 그런 부분을 좀 참작을 하시고 좀 평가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예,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은 100명이 아니었다.
아니었다.
선정 기준에 따라서 그 수가 좀 달랐다. 어떻게 평가를 내리시겠습니까? 빛나라 지식의
별!
셋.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최고가 4개 반이었죠?
4개 반.
4개 반. 좀 안타깝긴 하지만 언젠간 나올 겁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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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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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